2022년 8월 19일 금요일 사사기 19장 1절에서 15절 말씀. 오늘의 제목은 첩을 둔 레위인입니다. 1절부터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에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의 집에 돌아가서 거기서 넉 달 동안을 지내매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하여 하인 한 사람과 나귀 두 마리를 데리고 그에게로 가매 여자가 그를 인도하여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머물게 하매 그가 3일 동안 그와 함께 머물며 먹고 마시며 거기서 유숙하다가 넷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의 사위에게 이르되 떡을 조금 먹고 그대의 기력을 돋운 후에 그대의 길을 가라 하니라. 두 사람이 앉아서 함께 먹고 마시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밤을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서 가고자 하되 그의 장인의 간청으로 거기서 다시 유숙하더니 다섯째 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 여자의 아버지가 이르되 청하노니 그대의 기력을 돋우고 해가 기울도록 머물라 하므로 두 사람이 함께 먹고 그 사람이 첩과 하인과 더불어 일어나 떠나고자 하매 그의 장인 곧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에게 이르되 보라, 이제 날이 저물어가니 청하건대 이 밤도 유숙하라. 보라, 해가 기울었느니라. 그대는 여기서 유숙하여 그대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내일 일찍이 그대의 길을 가서 그대의 집으로 돌아가라 하니 그 사람이 다시 밤을 지내고자 하지 아니하여 일어나서 떠나 여부스 맞은편에 이르렀으니 여부스는 곧 예루살렘이라. 안장 지운 나귀 두 마리와 첩이 그와 함께 하였더라. 그들이 여부스에 가까이 갔을 때에 해가 지려 하는지라. 종이 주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가 돌이켜 여부스 사람의 이 성읍에 들어가서 유숙하십시다 하니 주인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돌이켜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하지 아니한 이방 사람의 성읍으로 들어갈 것이 아니니 기브아로 나아가리라 하고 또 그 종에게 이르되 우리가 기브아나 라마 중 한 곳에 가서 거기서 유숙하자 하고 모두 앞으로 나아가더니 베냐민에 속한 기브아에 가까이 이르러 해가 진지라. 기브아에 가서 유숙하려고 그리로 돌아 들어가서 성읍 넓은 거리에 앉아 있으나 그를 집으로 영접하여 유숙하게 하는 자가 없었더라.
IVP 성경 주석에 의하면 15절에 나오는 성읍 광장은 여행자들의 초라한 은신처였습니다. 거기서 밤을 보낸다는 것은 마지막 선택이었을 것이며 방문객들이 거기에서 유숙해야 한다는 사실은 그 성읍이 손님 접대를 제대로 못하는 곳이었음을 나타냅니다. 묵상을 돕는 질문 첫 번째. 레위인은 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성전의 일을 맡은 자들입니다. 그런데 그가 첩을 두었네요. 더군다나 행음을 하고 친정으로 돌아간 첩이었는데 그 첩을 데려오기 위해 길을 나섭니다. 첩의 아버지는 딸을 찾으러 온 레위인을 그야말로 극진히 환대하다 못해 일정을 꼬이게 할 정도로 머무르길 강권합니다. 5일, 거의 일주일을 저녁까지 머무르다 레위인은 간신히 첩의 아버지 집에서 첩을 데리고 그 집을 나서네요. 해가 저물자 레위인은 같은 이스라엘 민족인 기브아에서 하룻밤을 묵고자 하지만 아무도 그들을 맞아주지 않습니다. 묵상 두 번째, 첩의 아버지의 지나친 환대와 나그네를 외면하는 기브아의 모습은 조금 이상합니다. IVP의 시심에서는 이를 두고 환대의 타락이 이스라엘의 윤리적 실패를 드러냈다고 설명하는데요. 신명기 10장 19절에 의하면 이스라엘은 나그네를 환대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었습니다. 하나님은 나그네였던 이스라엘을 환대하셨고 그들에게도 나그네를 환대하라고 명령하신 건데요. 오늘 하루 내게 베푸신 하나님의 환대를 기억하며 다른 이들에게도 자비로운 환대를 베푸는 삶이 되도록 기도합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 말씀을 묵상하며 성령 하나님 안에서 모두 강건하시길 기도합니다.